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거 오늘 다 들어보도록 하죠. 캐릭터는 에어벤더. 어디가? 스킬도 돌려보도록 하죠. 두 개 이제 지우고 캐릭터는 1번이 뭐야? 나왔네요. 냉동의 일격. 예, 뭐 그러면 스킬 무기스모 들어가서 거라고 바로 가시죠. 자자자자자자자자자 가보도록 하죠. 뭐 땡근 땡근 당근 당근 살려주세요. 당근. 오야야 위험하다. 땡근 땡근 땡근. 좋은 무기 나왔으니까 빠르게 하고 가죠. 당근이 구리다고 하는 사람들은 이상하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당근이 좋은 무기는 아닌데 원근거리라는 그게 너무 메리트가 엄청 커서 원거리 근거리에 같이 된다는 것은 뭐냐, 공격과 방어를 동시에 할 수 있다. 이제 공격은 최선의 방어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이게 그게 의미가 없어지는 그런 무기인 겁니다. 원근거리는. 아, 스킬 발사, 발사가 아닌데 공. 와우, 당근에 저보실. 이건 안 돼요. 다음 휴대용 5분 하면 이거 구운 당근 되는데 다른 무기 취급이에요. 하면 안 돼요. <clears throat> 그러면 실패하게 되는 거예요, 이거. 어흑, 싸발 뭘 맞았어. 휴. 당근! 강한 놈. 존나 강한 당근. 이걸 라지? 방금 3번하고 잠깐 고민했어요. 2번 국정만 덤바 깔아놓기만 해도 이득입니다, 저건.
사도봉포로 방금 터지는 거 보였죠? 저게 저 휴대용 bomber의 효과입니다. 여기 폭탄 보이죠? 쬐까만 폭탄. <laughs> 여기 맞죠? 벽도 뚫는 놈? <laughs> 아, 절대 차징해서 안 써서 절대 저는 생각해보니까 패시브 평타를 못 때리네. 그건 좀 아쉽긴 한데, 아쉽이긴 한데 괜찮아요. 응. 어우. 이제 원근거리 중 최강이라고 하면은 이제 보스 무기들 중에 있겠죠. 뭐 칼의 방망이도 원근거리로 취급을 합시다. 대표적으로 하데스의 숨결이라던가 아니면 그 대암흑기사의 칼 그거 이름 뭐냐 그거 하고 몇 가지 있죠. 원근거리란 정확히 원거리 근거리 다 되는 거기 때문에 황금 예봉도 포함입니다. 뭐? 왜 지금 혼자 터짐? 폭발! 야. 와우, 미친, 뭔 딜이야. 사이로. 뭔 딜이야 방금. 뭔 딜이야 이게. 벽에 딱 붙었으면 안 맞아요 저거. 얼음 가시? 저건 안 맞아요. 아무튼 벽. 와우! 다 맞으니까 딜이. 아, 당근! 당근이지. 당근. 아, 죽여 그냥. 스킬 쿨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그냥 짧게 짧게 써줘도 돼요. 모농 못 봤는데 먹었노.
핫. 뭔가 당근이랑 이 스킨 잘 어울리지 않나요? 아님 말고. <clears throat> 모농. 와, 역시 붉은 뭐였냐 저거 이름. 빨간색 레이저 이름 뭐였죠? 아무튼 저거 데미지 얼마였지 저게? 12였나 저게? 아무튼 강합니다. 아주 강력해요. 일단 그 버프를 먹었기 때문에 일단 당근으로도 원거리로만 조져도 방클의 문제는 없다 라고 보면 되겠네요. 이제 그 버프의 파워는 엄청나기 때문에 레이저는 좀 많이 아프. 그래서 맞으면 안 돼. 뭔가 머리에 이걸 링 같은 거, 뒤통수에 링 같은 거 있으니까 블루 아카이브 같다. 블루 아카이브 안 해요, 저. 참고로. 뭔가 그런 미소녀 게임은 뭔가 허락을 못한다 할까? 물론 제가 십덕이고 애니메이션 좋아하는 거 맞는데 뭔가 그런 게임들 뭔가 너무 뭐랄까 마음에 안 든다 할까 그냥? 뭔가 제 몸이 허락을 못해요. 이 게임이 이상하다던가 뭐 이상하게 생각은 안 하는데 남들 하는 거 보면 저도 뭐 거기서 거긴 놈이니까 뭐 되게 뭐 이상하게 생각은 안 하는데 뭔가 그냥 하고 싶지가 않아요. 왠진 모르겠는데 그냥 하고 싶지 않아요. 저는 제가 십덕이라는 거 알고 인정을 하는데 뭔가 왠지 모르겠는데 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야야야야야. 어? 아닌가? 방금 제 당근이 뭐 투사체에 맞고 튕겨져 나간 게 아니라 복사된 걸 맞은, 복사된 걸 게 적한테 맞췄을 때 방금 또 복사된 것 같은데 잘못 본 건가? 와, 이것도 좋은데. 근데 황금 실드 못 버리죠? 키네틱 먹어야 되는데 딜 약해서.
<clears throat> 공을 이렇게 느려졌노. 킹? 아, 뭔 퀸이요. 에헤이, 똑같이 하시네 정말. 뭐 저기요? 무섭노. 난 공격키만 누르고 있으면 돼. 무섭다 근데. 저건 고기나 방패 그런 거 아니면 못 막아요. 도망쳐. 아, 야야야야야. 빨리 부셔봐 하나만. 방패 언제 줬지? 오야, 레이전 안 된다. 와우, 임팩트 멋지노. 확실히 최근 보스라 그런지 임팩트가 멋있네요. 임팩트가 임팩트 있네요. 와우, 처형자다. 진짜 당근 버리고 저걸로 하고 싶다. 아, 이거 적응되지 마자. 다시 한번 용돌이 어서오고. 어, 야야야. 나 이런 부분 했었나? 어우, 야. 아, 내 거구나 저거. 왜 상대 거라고 생각했지? 여기 메테오스는 없는데. 보스 말고는. 아니야, 너 때문에 뒤질 것 같아 내가.
유턴, 아, 급 유턴, 유턴, 급 유턴. 모농. Kinetic 못 먹은 건 아쉬운데 kinetic 없다고 못 깨는 거 아니니까 그냥 아쉬운 채로 있는 거죠. 발차기. 잠깐만. 어? 아니구나. 예, 그냥 스킬을 한 번 누르면 스킬이 이동 도중에 끊기나 자각했네요. 그냥 애초에 짧은 거였네요, 좀. 내 거지. 아, 또 계속 헷갈리네, 내 건데. 아우, 엘리트방 가는 멍청한 놈은 없겠죠? 쓸데없이 무기를 먹을 것도 아닌데. 사실 가도 괜찮아요, 여유로울 땐. 무기가 조금 불안불안해서. 무기 자체는 좋은데 좀 딜이 조금 애매해서 좀. 당근으로는 낚시 못하나? 당근 낚싯대 모르나? 그 당근 낚싯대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이름은 당근 낚싯대인데. 죽어라 이 돼지 녀석. 가보긴 할까요? 와서지. 야야야, 또 까먹었다. 또 내 용돌이 건데. 짜자자자자 삼각자 삼각자 3-5 도착. 음료수. <laughs> 야, 이제 와서 좀 뭐하냐? 이제 와서 좀 뭐하냐? 어디다 써?
맞아, 이거 가만히 있으면 이거 줄 내려와서 연결해줍니다. 후공에서. 야, 너 그래서 얘 이거 어디다 써? 그래, 너 차 마실까? 차 한 잔 여유 괜찮잖아? 아저씨 시간 있어요? 위험해 보이는 아가씨네. 그럼 갑시다. 지금 다 지금 로봇이네. 로봇의 헌팅 미쳤다. <clears throat> 방금 딜 62 나왔, 64? 2 나왔는데 방금? 용돌이 역시 믿고 쓰는 용돌이. 발리스타 절대 안 쓰지. 왼쪽 확 확 확 확. 아, 확인할라 했는데 들어와 버렸다. 발차기. 아, 막혔어. 발차기. 방 한 3개 정도만 더 돌았으면 300원 됐겠다. 아, 필요한 거 없는데? 필요한 거 저 kinetic 주세요. Kinetic 먹으면 체력 8로 만족할게요, 저. 나 샷 들고 있냐? <gasps> 어차피 300 안 될 거. 바로 갈아버릴게. 바로 갈아줄게. 자, 브금을 갈자. 자, 가자. 그런 소리 없. 광전사. 짤농. 강한농. 잠깐만. 가져가. 오우야. 방스킬로 피했죠? 싫었다. 야, 이거를, 아, 병, 뭐야. 끌어갔네? 가져가라. 선물이다.
하 가자. 공소리 줄여 다시. 쉴드. 아, 여기서 주는구나. 이야, 멋진걸? 너 어디다 쓰게. 오, 뭐야, 이거 임팩트 스킬 임팩트도 커지네. 개쩌네. 역시 광전사 조각상이야. 와우, 클리어. 와, 8만. 저때 이렇게 해서 민서에서는 아보가 어우 아니 에어벤더. 예, 첫 번째 스킬 맹독과 당근 플러스 용도로 엔딩을 봤어요. 여기까지 끝.